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가열식과 초음파식의 장점만 합친 가습기 제품 위도어 복합식 가습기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위도어 복합식 가습기는 네이버 신생아 가습기, 아기 가습기, 복합식 가습기 1위 3관왕에 빛나는 가습기 제품으로 가습기의 주요 6대 세균을 99.9% 살균해주고 분무 온도는 체온과 비슷해서 신생아나 아기가 있어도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사실 가열식의 경우 화상의 위험도 있고 사용하다 보면 세척이 조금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요. 이번에 사용해본 위도어 복합식 가습기 제품은 수조가 완전 분리형이라 간단하게 세척도 가능하고 가열 살균 방식과 초음파 방식 중에 선택할 수 있어서 위험하지 않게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오늘은 위도어 복합식 가습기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
마마루시아TV. 마마루시아TV.
오늘은 감각적인 디자인의 위도어 복합식 가습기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5리터의 대용량 수조로 하루 종일 촉촉하게 지낼 수 있고 급수도 상부급수 방식이라서 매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시간당 330ml로 가습력이 매우 풍부할 뿐만 아니라 자동 습도 조절 기능도 있어서 일상에서 틀어놓으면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 특히 무엇보다도 무드등이 있어서 수유등으로 사용하기도 좋고 파란색, 녹색 등, 노란 등이 각각 습도를 표시해주니까 편리했는데요. 저소음 설계로 신생아나 아이방에 두어도 아이가 잠에서 깨지 않아서 엄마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위도어 복합식 가습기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루시아TV. 마마루시아TV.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